혹시 이런 문자 메시지를 받아본 적 있으세요? 나는 물건을 구매한 적이 없는데 구매 결제 내역과 함께 고객센터 전화번호를 알려주는 문자 메시지. 경찰청에서 알려드립니다. 이건 확인 전화를 걸도록 유도해 개인정보를 탈취하려는 스미싱 문자입니다. 한마디로 사기라는 거죠. 이런 해외 구매 결제 문자는 수십만 원의 결제 내역과 함께 전화번호를 남기는데요. 갑자기 사용한 적이 없는 돈이 결제됐다고 하면 당황하기 쉽죠. 문자 메시지에 있는 번호로 전화하면 상담원은 자연스럽게 상담을 진행하면서 경찰이나 검찰에 대신 연락해 주겠다고 합니다. 잠시 후 정말로 검찰이나 경찰에서 전화가 오는데 당연히 100% 사기입니다. 검찰이나 경찰을 사칭해 계좌 정보를 묻거나 이체를 유도하는 보이스피싱인 거죠. 또는 결제 내역을 확인하고 구매 취소를 위한 쇼핑몰 웹사이트를 알려주기도 하는데요. 이 웹사이트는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악성 앱을 설치해 개인정보를 탈취하려는 가짜 쇼핑몰입니다. 사법기관은 절대 계좌이체나 앱을 설치하도록 요구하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어떻게 알았는지 이름까지 정확하게 알고 문자를 보내기 때문에 정말 속기 쉬운데요.
와우.
사용하지 않은 해외 구매 문자 메시지를 받았다면 즉시 삭제하고 안내된 전화번호로 연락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혹시 불안하다면 사용하는 카드사에 전화해 최근 해외 사용 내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